멋쟁이 신사 나가신다. 길을 길을 비켜라. 빠빠빠. 음. 최고.
최고. 응?
맵혀서. 저 보여?
대박이다 이거.
우와. 진짜 예쁘다. 아, 얘도 멋있어. 갑시다.
어, 잠깐만.
네, 재등무. 오, 잘 타는데.
자기야 먼저 가.
다람쥐보다 이겨. 준비.
나 이 미터는 가, 이 미터는 그냥 가.
진짜? 이 미터는 에, 에, 백구십오였어.
다쳐 위험해. 그거보다 좀 길걸? 그거 좀 짧았는데?
출발합니다.
출발.
우리 한 시간 걸려.
그러면 다음 코스 가자.
Let's go.
다음에 우리 좀 일찍 와서 화코스 가자. 어때?
좋았어. 양치식물이
고사리과.
고사리까?
응.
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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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키치키치키 양치 치키치키치키. 사람들 있을 거야.
다람쥐 만나면 도토리 줘야겠다. 귀여워.
짜왕.
옛날에 등산 다닐 때 이거 도토리 엄청 주웠는데.
훔쳤네 자연을.
그렇게 말하는 <laughs>
<laughs> 와가지고 먹으라고 해놨나 보다.
다람쥐 그건가 봐. 어, 이 도토리 이쁘다. 어디?
저기 있다.
어디? 어? 우와!
조금해. 이만 천 제곱미터네.
용같이 생겼어.
이거?
응. 뭐야?
그냥 둥 혹이래.
어?
우와.
요가하고 있는 것 같아.
여진이, 여진이네? <laughs>
약간 카카오 껍데기 같아.
부스러기 같아. 좀 천천히 걸어가. <laughs> 여러분, 저게 제 여자친구네요. <laughs> 이런 조팝나무. <laughs>
우리 성근이는 이런 조팝나무!
이런.
<laughs> 저런 것만 좋아해, 성근이.
오, 저기야 계란 후라이 같아. 나도 이렇게 해줘. 우와, 낙엽 비누.
비누 집에만 세 개야.
얼마게?
한 이천 원 산다.
이만 오천 원.
안녕히 계세요. 안 되네. 뭔지 알지 그거.